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들과 드래곤볼을 모아서 먹을 거예요. 이것이 바로 먹음직스러운 드래곤볼들. 벤티 사이즈 티는 필수고요. 첫 번째로 무화과가 올려진 얼그레이 떠먹케입니다. 아, 안에 들은 크럼블들이 바삭바삭하고 구운 맛이 겁나 맛있어요.
근데 얼그레이가 되게 그냥 맛이 안 느껴지고 향긋하기만 해.
예, 그렇다네요. 다음은 초당옥수수 떠먹케입니다. 이게 제일 기대됐어요. 와, 크리미하고 초당옥수수 그 자체의 고소함과 정말 재료를 아끼시지 않은 사장님.
근데 진짜 맛있어.
계속 퍼먹게 되는 맛이었어요. 이것은 마카다미아 봉봉. 미리 말하자면 이것이 저의 오늘 일 등입니다. 바닐라 캐슈넛 크림이 진짜 맛있고요. 고소하고 달달하고.
Good.
애플 피넛 떠먹크는요. 제가 제일 사랑하는 맛이 피넛인데 진짜 찐 피넛버터 맛이었고요. 위에 사과 조림들이 진짜 잘 어울리고 정성 가득한 맛이었어요. 크럼블의 바삭한 소리 들으셨나요? 카카오 크럼블은 플레인 크럼블보다 맛이
은은하게 나는데 안 진해.
예, 그랬고요. 드디어 마지막이고요. 이거는 앞에 거와 다른 디저트 가게 거고요. 피스타치오 보틀 케이크인데 여기가 저의 피초 디저트 일 등 맛집. 그렇다면 말 다 한 거죠. 짱이고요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